네. 자, 우리 살짝 오른쪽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네. 자, 이번에 왼쪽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자, 이번에는 10주년이거든요. 저희 잉크 콘서트가 10주년을 기념할 수 있는 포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10주년을 기념할 수 있는 포즈. 네. 뭐든 좋습니다. 네. 다 좋아요. 네. 자, 그리고 우리 10주년 콘서트 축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잉크 콘서트가 벌써 10주년이 됐어요. 네. 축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저희가 이렇게 10주년에 같이 축하드릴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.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도 또 오고 싶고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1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네, 이렇게 멋지게 축하해 줬고요. 또 나올 때마다 곡이 다 대박이 나시는데 멤버들마다 가장 좋아하는 노래 소절이 있다면, 네. 네. 멤버들마다 좋아하는 부분이 있다면, 네.
저는 이번에 저희가 발표했었던 빙글뱅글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
어떤 부분이요?
빙글뱅글 <laughs> 뱅뱅 이 부분이 따라하기도 쉽고 그리고 뭔가 시원하고 신나는 느낌이 좋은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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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다른 멤버들은 어떤 노래 또 어떤 부분을 좋아하는지, 네. 네.
일단 저희 이번 수록곡인 히트라는 곡도 있는데요. 조금 감성적인 곡이라서 저희 멤버들도 가장 좋아하는 노래입니다.
네. 또 마지막 한 번.